동글이의 기능을 살펴보면 선생님들 그 핸드폰 여기 이제 아이폰 쓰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? 그다음 안드로이드 쓰시는 분. 네. 이 안드로이드하고 아이폰하고 전, 전혀 유엑스 이제 환경자가 받아들이는 게 전혀 다르죠. 그래서 이 안드로이드 핸드폰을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그 사용하시는 데스크탑이랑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다시 얘기하면 이 동글이는 어떤 기능을 갖고 있냐면 이제 컴퓨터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컴퓨터에는 이제 액정이 있죠, 그쵸? 액정이 있기 때문에 이 액정의 기능, 그 모니터의 기능을 이 빔 프로젝터가 해주는 겁니다. 이게 빔 프로젝터 아니고 모니터에 꼽게 되면 모니터에서도 실행이 돼요. 우리 핸드폰에는 핸드폰 이제 엘시디 화면이 있죠, 그쵸? 그런 것처럼 화면 없는 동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, 화면 없는 스마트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저 기체, 저 장 자체는 컴퓨터 본체가 되겠죠, 그쵸? 근데 컴퓨터 본체는 전원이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전원 공급선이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뭐 유에스비 꼽아야 되니까 유에스비 잭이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을 써야 되는데 여기 인터넷선이 이제 유선도 가능하고 무선도 가능한데 일단 무선으로 이제 세팅을 해주게 된 거고요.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그냥 컴퓨터 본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컴퓨터 본체를 보시면 윈도우 엑스피 쓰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. 엑스피. 예, 윈도우 엑스피. 윈도우 세븐 쓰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. 나 윈도우 에잇도 쓴다. 그럼 윈도우 구십팔 쓰시는 분도 계시네요. 이게 안드로이드가 뭐가 이제 좀 다르냐면요. 이게 윈도우가 version up 되는 것처럼 안드로이드 계속 펌웨어가 version up이 됩니다. 맨 처음에 뭐 진저브레드에서 뭐 젤리빈에서 뭐 요즘 뭐 이제 키, 키캣이라는 이제 펌웨어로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데요. 그 업데이트 할 때 선생님들은 대부분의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는 기본 세팅이 다 돼서 나오죠. 그러니까 배경화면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안드로이드는 배경화면이나 아이콘이나 모든 것들을 컴퓨터처럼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런처들을 깔게 되면 디자인이 전혀 다르게 되죠. 이게 지금 도돌 런처를 깔아놓은 겁니다. 그래서 뭐 전혀 좀 환, 환경이 좀 다르죠. 위에 것도 다르고 좀 아이콘도 좀 다르고요. 그렇죠? 이렇게 이제 세팅을 자기 마음대로 이제 이쁘게 하시고 싶으시면 또 이쁘게 뭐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고 싶으시면 뭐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뭐 런처를 까시면 이제 그거에 맞게끔 이제 화면들이 바뀌어 가는 거죠. 그건 핸드폰도 마찬가지시죠. 근데 아이폰은 조금 다르다는 거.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이 자체가 안드로이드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말씀드리는 거고요.
그렇게 돼서 이제 여러 가지를 바꿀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알게 됐으니까 기본적으로 이 마우스가 가지고 있는 기능을 말씀을 드릴게요. 우리가 이제 손으로 이렇게 안드로이드 핸드폰을 터치를 하죠. 내가 갖고 있는 이 엄지손가락은, 아니, 이 검지손가락은 이 왼쪽입니다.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가지고 있는 백 키가 우측, 우클릭이죠. 그래서 만약 뭐가 참, 이게 참 이거 어떻게 하지? 왜 안 되지? 그러면 자기 핸드폰을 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. 뭐 만약 배경화면을 바꾸고 싶다. 그러면 핸드폰에서는 어떻게 하세요? 꾹 누르죠. 예, 컴퓨터에서 이렇게 그 우클릭 누르는 거랑 같이 이렇게 꾹 누르면 뭔가 이렇게 탁 뜨잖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대놓고 꾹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능들이 나오게 되죠. 네. 그래서 네, 이제 꾹 누르고 있으면 뭔가 다 해결이 됩니다. 그러니까 뭐, 아, 왜 메뉴 키가 왜 안 나오지? 뭐 이랬을 때 그냥 꾹 누르시면 됩니다. 안드로이드 폰처럼 꾹 누르셔서 일단 배경화면을 바꿔주세요. 왜냐하면 초기에 세팅해서 이제 그 창야탐구에 맞게끔 커스터마이징을 했는데 배경화면이 하얀색이다 보니까 요 뒤에 여기에 숨어있는 그 육각형 여섯 개가 전혀 안 보이는 거예요. 그쵸? 되게 아, 뭐야 이거 막 되게 당황하셨죠. 그쵸? 어, 배경화면을 바꿔주세요. 아니면 자기 핸드폰 꾸미시듯, 꾸미듯이 조금 이쁘게 뭐 도돌 런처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난 다음에는 어, 이제 여러 가지 화면을 세팅하게 되는데요. 이제 설정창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되게 이쁘게 이제 뭐 섹션도 나눠져 있고 뭐 되게 펌웨어들이 잘 이쁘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, 이거는 이제 태블릿 피씨이기 때문에, 태블릿이기 때문에 모두 다 이래요. 네, 그럼 기능을 하나 살펴볼게요. 이 와이파이는 와이파이를 키시면 쭉 되죠. 그쵸? 여기에 지금 대치센터처럼 이렇게 많은 와이파이가 뜬다. 진짜 많이 뜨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뭐 일곱, 여섯. 지금 다 오픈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보통 열세 개가 잡혀요. 열세 개가 잡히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, 보통 이 와이파이 기계들은 채널을 열두 개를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하나가 자꾸 간섭이 들어오니까 동그리가 자꾸 이렇게 끊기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유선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대치는 전원 다 그 유선 작업을 합니다. 그 동그리에 고정, 여기 이제 위에 고정을 시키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안 끊기겠죠. 근데 여기 지금 나머지 직영센터들은 확인해 본 결과 그렇게 에이피 기계 무선 인터넷 그 공유기가 많이 잡히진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열 개 이하면은 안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와이파이를 통해서 어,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블루투스는 꺼주셨으면 좋겠어요. 블루투스 키보드나 블루투스 마우스 쓰시나요 혹시? 예. 웬만하면, 어, 이 블루투스는 꺼놓으시면 좋은 게, 이 무선 인터넷이랑 그 이 점 오 기가헤르츠의 채널을 같이 써요. 그래서 이제 채널 간섭 현상이 더 자주 일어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끄고 사용해 주시고요.
그 다음에 이 이더넷인데요. 이더넷은 말 그대로 유선 네트워크라고 보시면 돼요. 네. 그래서 이 유선 네트워크를 키게 되면 유선으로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거죠. 이따가 어, 유선으로 작업하는 것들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데이터 사용량, 뭐 더보기 뭐 이런 것들은 이제 크게 사용이 이제 문제가 없는데, 휴대용 핫스팟이라고 좀 들어보셨나요? 네. 네.
예.
선생님, 휴대용 핫스팟이 뭐죠? 선생님이 좀 말씀해 주세요.
저요?
네.
핸드폰에서 공유기 잡아주는 거.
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휴대용 핫스팟을 딱 키면 이 자체가 무선 에이피 기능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만약에 이제 대치같이 유선 작업을 했는데 누가 무선이 잘 안 된다, 그럼 여기서 딱 켜주면 그 방 안에서는 무선 인터넷이 되시는 거예요. 얘가 이제 에이피 기능을 하는 거죠. 무선, 아, 무선 인터넷 공유기 기능을 하는 거죠. 그런데 이 에이피 기계를 가, 하게 되면 뭐가 중요하냐면, 아까 제가 이거 무선 마우스 쓰시는 거 보여드렸죠. 그것처럼 이 핸드폰으로도 이제 그런 뭐라 그럴까, 마우스를 사용할 수 있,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뭐 딱히 여기는 안 건드리시는 게 좋으세요. 얼마나 이제 필요 없으면 더보기라고 생각했어요. 네. 이제 뒤로 가시면 이제 디스플레이가 있죠. 디스플레이는 이제 배경이나 글꼴 이제 바꾸는 건데요. 뭐 글꼴을 아주 크게 바꾼다. 그러면 이렇게 좀 이제 크게 보이시죠. 그 다음에 보통으로 바꿔볼게요. 다음은 이제 스크린입니다. 스크린. 이제 스크린 스케일이 First Output Inter, 어, Interface 이렇게 했는데, 이게 에이치디엠아이 쪽 어, 디지털 단자고요. 그 다음에 세컨이 에이브이 단자입니다. 아날로그 단자죠. 여기 이제 동그래 보시면 이 앞쪽으로 뭐 이렇게 케이블 빨간색, 노란색, 하얀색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? 네, 그거에 어 이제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없는 동그리는 뭐 빔 프로젝터가 있죠. 그것들을 꼽으라고 이제 어 그 기능을 넣어 놓은 건데요. 해상도가 좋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거기에 이제 그, 아, 우리 센터는 뭐 없어요. 뭐 젠더도 사기도 싫고 뭐 막 그래요. 이렇게 하면 그 에이브이 잭을 쓰시면 되는데, 대부분의 이제 빔 프로젝터 보시면, 자, 대부분의 빔 프로젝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딱 aux 단자들이 좀 있죠. 여기서 노란 게 화면이에요. 노란 게 화면입니다. 그래서 노란 거를 딱 연결해주면 소리는 안 나오지만 화면은 송출이 되는 거죠. 근데 노란 거만 있는 데가 있고 노란 거하고 저렇게 세 개가 다 있는 데 있는데, 노란 데가 있는 데는 그냥 화면만 주시고요. 나머지 그 두 가지 선은 이런 거 사용하시는 거죠. 여기 이제 잘 하셨는데 이 노란 게 영상선이고 이 두 개 사운드 선이라는 거죠. 이 두 개 선을 스피커에 이렇게 잭 연결해서 연결해 주시고, 이건 뭐 빔에 연결해 주고 이런 기능들을 갖고 있는데, 직영센터는 사용할 일이 이제 사실 없으시죠. 옛날 구형 티비 막 이렇게 볼록한 티비 있잖아요. 그런 거 심심해서 한번 해보고 싶다. 그럼 거기에 딱 꽂으시면 잘 나옵니다. 어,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눌러볼게요. 에이치디엠아이죠, 그쵸? 그 에이치디엠아이가 어떤, 어, 기능을 갖고 있냐면요. 기존에는, 어, 이제 영상하고 사운드를 따로 다 항상 꼽았었어요. 근데 이 에이치디엠아이는 디지털화 되어 있어서, 네, 선생님 일로 앉으세요. 네. 네. 디지털화 되어 있어서 소리와 영상을 함께 아웃풋을 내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에이치디엠아이가 여기 보시면 일구이공, 일공팔공 피, 이게 제일 큰 해상도죠. 선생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그, 어, 빔 프로젝터는 이 해상도까지를 모두 다 실현시킬 수 있는 고화질의 그 빔 프로젝터세요. 지금 제가 그 본사에서 갖고 온 건 엑스 십이 버전이라 요 센터에서 나간 것보다 한 단계 낮은 거거든요. 여기가 이제 육십 헤르츠라고 이제 송출되는 헤르츠인데 여기에 고정시켜 놓고 쓰시면 돼요. 네. 여기 고정시켜 놓고 쓰시면 되고요. 이제 문제는 스크린 스케일이에요. 맨 처음에 이게 어떻게 이제 송출이 되어 있냐면 이렇게 송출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. 네. 그래서 이 스케일을 어 이제 마음대로 조정하실 수가 있으세요. 그래서 만약에 초점이 좀 안 맞아갖고 얘가 좀 튀어나오는데 이거 고정시켜갖고 뭐 어떻게 하질 못하겠다. 만약에 그런 경우가 있으시면 여기서 좀 스크린 스케일을 좀 조정하셔갖고 이제 아이들이 좀 볼 수 있게끔 임팩트 있게, 특히 수학 같은 경우는 한 반 정도 쓰고 나머지는 반은 또 이렇게 판서하고 싶으신 센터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것들은 네, 이 스크린 스케일을 이용해서 어 이제 하시면 되고요. 나머지 이제 키보드 바꾸는 걸 알려드릴게요. 혹시 이거 이제 요 안드로이드 동글이 처음 다 연결은 해보셨나요? 네, 연결해보면 한글 자판이 있으시던가요?
없어요.
네, 한글 자판이 없죠, 그쵸? 뭐야, 완전 짜증나는 그 상황에 제가 말씀드렸죠. 이 동글이는 안 되면 모든 걸 어플리케이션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아이폰은 딱 그 키보드가 딱 최적화돼서 나오잖아요. 근데 이 안드로이드는 키보드만 해도 백 종이 넘어요. 그래서 이제 뭐 구글 키보드라든가 아니면 도돌 키보드를 사용해서 까시면 아까처럼 이제 키보드가 저는 이제 구글 한글 키보드, 뭐 도돌 키보드, 원격 키보드 다 깔아놨어요. 이 원격 키보드는 뭐냐면 이제 인터넷에서 제가 쓰는 데스크탑에서도 그냥 타이핑을 쳐도 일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하는 원격 키보드가 또 있어요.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응용 방법에서 말씀드리고요. 그래서 이제 영어밖에 안 되니까 한글이 좀 돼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키보드를 구글 한글 키보드 이런 것들을 깔아서 이제 키보드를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계정 추가예요. 뭐 이제 센터에 돌아가셨을 때 구글 계정을 하나를 만들어서 센터 계정으로 이제 같이 공유해서 쓰셨으면 좋겠어요. 그렇지 않으면 아 이게 비번이 뭐더라 이 그리고 그, 그 선생님이 잠깐 어디 이제 배 아프셔갖고 잠깐 쉬시게 되면 이 동글이가 무용지물이 돼서 또 가입하고 또, 또 가입하고 또 가입하고 계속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딱 이제 여기 계신 선생님이 아주 딱 임팩트 있게 딱 뭐 아니면 방마다 이렇게 딱 뭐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딱 정하시든가 그래서 이것들을 계정을 딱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이런 개발자가 아니잖아요. 그쵸? 네, 그건 안 건드리시면 될 것 같고, 태블릿 정보도 이제 여기 보면 이제 펌웨어 정보들이 나와 있거든요. 안드로이드 사 점 일 다시 일이죠. 이게 이제 Jelly Bean, Jelly Bean 이제 초기 단계인데 케이센 사 점 이이로 나와 있을 거예요. 사 점 이이로 이제 상용화되어 있는 거를 저희 이제 창의와 탐구에 맞게끔 커스터마이징 하느라고 버전 하나 다운그레이드 시켜놨거든요. 이거는 저희가 이게 통신 사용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펌웨어 업데이트나 이런 걸 향후에 진행을 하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건 딱히 이제 생각 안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. 그러면 일단 기기에 대한 기본적인 세팅은 어, 이 정도 말씀을 드릴게요.